이천십삼 년 겨울 훈련 집회 창세기 결정 연구 일 주 삼 일 아침의 누림 창세기 이십사 장 삼십육 절. 나의 주인님의 부인 사라는 노년에 나의 주인님께 아들을 낳아주셨고 주인님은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그 아들에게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 누가 그대를 남과 다르게 구별하였습니까? 그대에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않은 것이 무엇입니까? 그대가 받았다면 왜 받지 않은 것처럼 자랑합니까? 많은 사람이 아브라함이 될 수 없는 이유는 그들이 이삭이 될 수 없기 때문이다. 이삭의 체험이 없이는 아브라함의 체험을 가질 수 없다. 또한 아브라함의 체험이 없이는 이삭의 체험을 가질 수 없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버지이시며 모든 것이 그분에게서 나왔다는 것을 보아야 하고 또한 그분의 아들인 우리의 모든 것이 그분에게서 왔다는 것을 보아야 한다. 우리가 물려받은 아들의 생명도 그분에게서 온 것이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받는 사람에 지나지 않는다. 구원도 다만 받은 것이요. 승리, 의롭게 됨, 거룩하게 됨도 다만 받은 것이다. 죄들의 용서도 해방도 다 받은 것이다. 받는 원칙이 바로 이삭의 원칙이다. 우리는 할렐루야, 할렐루야라고 외쳐야 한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다. 오늘의 읽을 말씀. 우리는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알아야 할 뿐 아니라 아들이신 그리스도도 알아야 한다. 아들이신 하나님은 어떤 의미를 갖고 계시는가? 그분은 모든 것을 받으셨고 어떤 것도 시작하지 않으셨음을 의미한다. 아브라함에게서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을 본다. 그리고 이삭에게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본다. 아브라함에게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수준을 보며 이삭에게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그 수준에 도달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생명을 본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한 가지 근본적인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 즉 하나님의 목적은 보았으나 하나님의 공급은 보지 못했고, 하나님의 표준은 보았으나 하나님의 생명은 보지 못했으며, 하나님의 요구는 보았으나 그 요구를 이룰 수 있는 능력은 보지 못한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브라함을 보아야 할 뿐 아니라 또한 이삭을 보아야 한다. 아브라함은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나왔고 우리가 자신을 의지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다. 이삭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위치는 다만 받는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준다. 우리는 또한 이삭의 특징이 일생토록 모든 것을 받고 그 받은 모든 것을 누리는 것임을 볼 수 있다. 이삭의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을 공급하시는 분으로 알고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왔다는 것을 아는 것이다. 아버지 하나님을 알려면 아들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알려면 반드시 이삭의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 아브라함의 하나님만으로는 부족하다. 왜냐하면 그분은 사람이 가까이 할 수 없는 빛에 거하시기 때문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삭의 하나님이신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린다. 이것은 아브라함의 모든 것이 이삭의 소유였음을 말해준다. 이것은 또한 우리의 모든 것이 다만 받은 것임을 말해준다. 야곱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아브라함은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에 대해 말해주고 이삭은 우리에게 아들 하나님에 대해 말해주지만 야곱은 우리에게 성령에 대해 말해준다. 야곱이라는 사람이 성령을 대표한다는 것이 아니라 야곱의 체험이 성령의 일을 대표한다는 말이다. 야곱의 역사는 성령의 징계를 보여주는 예표이다. 결국 성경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심을 말하고 이 하나님은 죽은 사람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사람들의 하나님이라고 말한다. 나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고 이삭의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야곱의 하나님, 곧 다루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러한 하나님께서 항상 나를 다루신다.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칭호는 어떻게 성령께서 야곱을 징계하셨고 그의 타고난 생명을 처리하셨으며 그리스도를 그 안으로 조성하셨고 그 안에서 그 영의 열매를 맺으셨는지를 암시해 준다. 우리가 야곱의 하나님을 알기 원한다면 성령의 조성과 성령의 열매를 알아야 한다. 우리가 야곱의 하나님을 알기 원한다면 그 영께서 우리 안에 그분의 일을 수행하시고 우리의 타고난 생명을 처리하시며 그리스도를 우리의 내적 존재 안에 조성하시고 우리 안에 그 영의 열매를 산출하시도록 허락해 드려야 한다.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증거를 지닌 그릇이 될 수 있다. 추가로 읽을 말씀. 워치만니 전집 삼십오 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 사 장, 오 장.